아따 고기 너무 좋다. 더 끓이면 끓일수록 진해집니다. 이제 이게 대박. 거의 푸딩이야, 푸딩.
가게 오픈해도 갈 것 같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얼마 전 서울 노을공원에서 개최한 서울페스타 고기굽굽 피크닉에 셰프 특별존 부스를 정육왕팀이 맡게 되었는데요. 이전 홍성축제에서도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방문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는 마음이 컸습니다. 이번 고기굽굽 피크닉 축제의 생생한 현장 모습과 메뉴 테스팅 과정까지 지금부터 영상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이제 서울페스타 노을섬에서 판매할 메뉴는 안 구울 거야. <laughs> 일단 좀 고생을 우리가 홍성에서 많이 했지. 이번에는 고기 요리 동파육으로 정했어 내가. 뭐 일 판매 수량은 일단 목표로는 600개, 300개에서 1200개, 600개 일단 목표. 그리고 이제 어벤져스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편하게 쉽게 쉽게 재밌게 즐기러 가자 생각을 했고, 동파육을 담고 밥을 옆에다 해가지고 그렇게 플레이팅 하면은 딱 안정적으로 나올 것 같아. 그래서 뚜껑까지 덮어주면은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아. 동파육도 우리가 할 때 전날에 미리 대량으로 좀 만들어서 한번 숙성시키고 그 다음날 판매하는 방식으로 최대한 그렇게 하려고 생각 중인 거야.
네.
그래서 일단은 간단하게 한번 플레이팅 한번 해보자. 지금 이렇게 개화가 돼 있지. 이게 이제 제대로 나왔다는 거야.
지금 이건 딱 그람수까지는 안 맞춰진 건가요?
삶아진 기준으로 200g 이상이 무조건 담길 거야.
아, 네네.
그래서 좀 많이 담길 때는 한 250g씩 담기는데 로스가 거의 30% 이상이야. 생고기로 따졌을 때는 30에서 40% 이상의 수율이 더 붙은 거를 드시는 거야.
아, 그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00g이라고 따지면은 그냥 1인분 이상을 무조건 드시는 거야. 자, 밥은 200g 들어갈 거고 딱 한국자 하면 딱 맞아. 동파육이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는 게 더 이쁠 것 같긴 해.
옆으로 들어가는 게 이쁠 것 같아.
옆으로 들어가는 게.
네.
청경채 넣어주고 고추채 절임 요 정도 같이. 컵라면은 기존보다 선이 조금 넘을 정도, 이 정도 해줘도 돼. 덮밥 한번 비벼서 한번 먹어보자.
음, 진짜 맛있다.
맛은 뭐 이렇게 고명이랑 같이 먹으면 훨씬 맛있어.
그럼 더 맛있다. 개인적으로도 같이 섞였을 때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
확실히 소스를 한국제 해도 자극적이거나 짜지가 않네요. 네.
내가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어.
네. 엄청 맛있는 오향미 족발 이런 거 먹는 느낌.
그런 느낌. 잘 팔리만 남아있다.
오 제거하시네요. 뼈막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삶아진다고 해서 이게 풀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작업을 해줘야 돼요.
날씨 너무 덥다.
120인분씩 잘 해줘.
네, 알겠습니다. 한 번씩 엄지손가락 크기로 토막 대충 찌 빼고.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알 수 있어요?
유튜버 하고 싶은 꿈나무입니다. <laughs> 바베큐 축제 할 때 너무 재밌게 같이 일을 해가지고 도와주려고 왔습니다.
돈 못 받으셔서 왔다는 소문이.
아, 그렇죠. 돈 떼인 돈 받으러 왔다는. <laughs>
또 그때 지금 악몽이 떠오르고 있어요. <laughs>
그 한 판 정도면은 몇 인분 정도가 되는 거예요?
한 판 정도면은 12인분에서 한 14인분 나오겠다. 오늘 총 거의 한 480인분 이상을 만들어야 되는 거야.
480인분. 1인분에 얼마지?
이게 1인분에 지금 16,500원 잡아놨어. 근데 양이 거의 무게를 잰 게 한 400g 정도가 들어가. 이틀치 팔 거였는데 운영을 하루밖에 안 하다 보니까 양을 그냥 더 많이 드리자. 기존보다 조금 더 크기가 커졌어. 드시는 분들은 이제 정말 싸게 드실 수 있는 거지.
축제니까 이 가격에.
혜자다 혜자. 하는 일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여러 가지 사업하고 있는데 기술 사업도 하고 있고 무료급식도 운영하고 있어요.
헬퍼로 지원하게 되신 계기가
정육왕 그 유튜브 그냥 오랫동안 구독자인 거고 이번에 기회는 한번 도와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내일도 나오시나요?
네, 그러면. <laughs> 네.
우짜! 벌써 240인분 돌파. 자, 여러분, 과일하고 야채하고 막 별의별 다 들어갑니다. 이제 사과, 레몬, 동파육 레시피 이전에 만들었잖아요. 그 레시피 참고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식자재로 만듭니다. 가자. 또 간장 배합도 다 이전에 여러 번 시도를 해가지고 최적의 배합으로 맞춰놓은 겁니다. 오직 정육왕만의 레시피. 오, yes, 와, 이거지. 빠세. 아따, 고기 너무 좋다. 맛이 없을 수가 없네, 레시피. 저희가 장사를 할 때 진짜 신나고 재밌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장사하실 때는 그냥 오늘은 내가 아니다 생각하고 사람들하고 진짜 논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음식이라는 게 맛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기분 좋게 한번 접객을 해주면은 거기서 맛이 이제 50%가 채워지는 거거든요. 저 텐션 보시면서 그냥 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뭐해?
갑자기 뭐라 하니? 익숙한 거지.
아유.
저희는 맛있는 동파육을 만들기 위해 주문을 외웁니다. 뭐해 뭐해 큐.
물 양은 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물 양은 괜찮은 것 같아. 네, 시작하잖아.
괜찮아?
괜찮은데요?
내가 근데 이래서 고식가리 한 거거든. 대량으로 하면 힘이 다 죽기 때문에. 응, 괜찮아.
괜찮아.
응.
김치.
개봉 박두. 지금 색깔이 이제 좀 나왔지. 그래서 1시간만 더 끓이면 이제 굉장히 부드러워질 거예요. 이게 약간 푸딩 같은 느낌이 들었어. 이거 봐봐. 이게 지금 육수 보면은 더 끓이면 끓일수록 진해집니다. 이제 이게 불순물들을 꼭 닦아줘야 되는 게, 이런 게 이제 육수하고 섞이면은 맛이 안 좋아져. 맛이 탁해져. 이렇게. 와, 대박. 거의 푸딩이야, 푸딩. 이제 국물이 들어가가지고 마지막에 숙성을 해줄 거예요. 아이고야.
네, 그렇게 보여지게.
자, 드디어 이제 대망의 판매 날이 왔습니다. 아, 지금 이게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래쪽으로
자, 맛있는 동파육 덮밥 드시고 가세요. 부들부들 야들야들.
감사합니다. 네. 안 흐르게 잘 좀 해줘. 일단 겉에. 일본 손님이 지금 한 개 한 개인가요?
네, 한 개 한 개요.
한 개 한 개. 아, 조심히 들고 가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사진 한번 찍으시죠. 아, 감사합니다.
여기 덮밥 하나요?
덮밥 하나. 감사합니다. 덮밥 하나, 라면 하나. 네, 감사합니다. 자, 날 더운데 먼 길까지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고요. 저기 온수기로 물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정육왕의 동파육 덮밥.
혹시 구독자이신 거죠?
네, 구독자입니다. 예전부터 반년 전부터 네, 구독했어요.
그래요? <laughs> 드셔보셨는데 좀 어떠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을까요?
이거는 가게 오픈해도 갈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정육왕의 동파육 덮밥.
자, 국내산 동파육. 자, 동파육 떡밥 구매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어제 날밤 새면서 하루 종일 만들었습니다.
엄청 팬이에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밥 먹을 때마다 맨날 봐가지고 진짜 하루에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혹시 여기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정육왕 구독자인데요. 여기 노을공원에서 이벤트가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해서 너무 오고 싶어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아, 그래요? 음식은 좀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아, 그래요?
동파육이 실제로 비싼 요리인 걸 아는데도 지금 16,500원의 가격도 저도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맛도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오고 싶었었습니다.
잘 먹는다. 맛이 어때요?
자, 어서오세요. 자, 국내산 삼겹살로 만든 동파육 덮밥. 지금 오시면 듬뿍듬뿍 양 많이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안 드시면 꿈에 나옵니다.